안녕하세요, 스까치자입니다. 여러분, 포핸드 할 때 스윙이 강하면 강할수록 공이 자꾸 아웃되는 경험 있으시죠? 타이밍도 좋고 임팩트도 잘 맞았는데 이상하게 공이 일에서 이 미터씩 길게 나가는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건 스윙 스피드가 부족해서도 라켓이나 스트링 세팅이 잘못돼서도 아닙니다. 문제는 바로 손목을 쓰는 방식에 있죠. 강하게 칠수록 이렇게 손목이 풀리는 형태로 맞게 되면 공은 안정성을 잃고 아웃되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스윙 강도를 유지하면서도 임팩트 순간에 단단한 손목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해법을 세 가지 단계로 정리했습니다. 먼저 올바른 그립으로 손목을 고정시키고, 그 다음 몸을 써서 손목각을 만들어준 뒤 마지막으로 실전에서도 적용 가능한 백스윙 자세를 완성하는 순서입니다. 이 단계별로 제대로 따라오시면 포핸드 파워는 물론이고 탑스핀의 안정성, 그리고 그토록 원하던 래그 효과까지 한 번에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포핸드를 칠 때 그립이 뭔가 잘못돼서 스윙이 말린다는 느낌을 받으시는데요. 사실 이건 세미 웨스턴이든 웨스턴이든 이스턴이든 그립을 어떻게 잡았느냐보다 스윙 중에 손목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립만 제대로 잡으면 스윙도 따라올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손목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라켓이 흔들리고 무의식적으로 손목 스냅을 써서 컨트롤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방식의 스윙이 심각한 이유는 우리가 아무리 힘을 지면에서 끌어올려도 마지막 순간에 손목으로 톡 쳐버리는 순간 그 모든 파워가 그냥 사라져버리기 때문이죠. 힘있게 포핸드를 치려면 상체 회전에서 만들어진 에너지가 팔을 통해 손으로 전해질 때 손목으로 그 에너지를 라켓에 그대로 연결해줘야 하는데, 여기서 손목을 조작하게 되면서 에너지 흐름이 딱 끊겨버리는 거죠. 우리가 벽을 밀 때 손목이 아니라 손바닥 전체로 밀듯이 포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힘을 그대로 라켓에 전달하려면 손바닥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손목을 써야 하는데요. 그래서 라켓을 잡을 때도 벽을 밀듯이 손바닥이 라켓 뒤에 착 밀착돼야 하고 손가락은 서로 너무 붙지 않게 자연스럽게 벌어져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손가락을 꼭 쥔 채 불안정하게 그립을 잡기 때문에 그립을 세게 쥘 수밖에 없고 결국 손목이 더 경직되고 흐름도 무너지는 거죠. 손바닥과 손목으로 정확히 라켓을 밀어주는 느낌은 이렇게 검지를 라켓 목 부분에 걸쳐 잡고 스윙을 해보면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이대로 스윙만 하면 라켓이 자연스럽게 뒤로 젖혀지면서 손목이 딱 고정되고 팔과 손이 온몸과 연결되면서 에너지가 빠짐없이 라켓 쪽으로 흐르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스윙 중에 라켓 그립 끝이 팔에 부딪히면 안 되는데요. 그립이 팔에 자꾸 닿는다면 여러분이 스윙 중에 손목을 무의식적으로 쓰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이죠. 처음엔 강하게 칠 필요도 없고 그냥 골반과 상체 회전만으로 부드럽게 라켓을 통과시켜보세요. 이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손가락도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그립도 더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잡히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검지를 원래 위치로 다시 옮긴 상태에서도 이 감각이 유지되게 스윙을 하면 검지는 지렛대처럼 그립을 받쳐주면서 손목이 더 이상 조작하는 부위가 아니라 몸 전체에서 나온 에너지를 통과시키는 통로가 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자, 포핸드에서 손목을 고정하는 방법을 이해하셨으니 이번에는 손목 래그를 제대로 만들어주는 삼 단계 구조와 그 감각을 직접 익힐 수 있는 훈련 방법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래그라는 건 임팩트 직전 라켓 헤드가 손과 그립보다 뒤에 위치하는 걸 말합니다. 공을 칠 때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으면 손목은 자연스럽게 뒤로 젖혀지고 여기서 강한 임팩트와 회전이 만들어지죠. 이 자세가 중요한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손목의 안정성 때문입니다. 손목이 고정된 상태로 임팩트를 맞으면 라켓면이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강하게 밀어낼 수 있죠. 반대로 손목이 흐물거리면 컨트롤도 무너지고 부상의 위험도 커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힘을 만들어내는 지렛대 효과 때문입니다. 만약 라켓과 손이 동시에 나가면 이건 그냥 팔로만 미는 스윙이 되는데요. 망치질을 할 때 그냥 망치로 밀면 힘이 안 나지만 뒤에서 헤드를 빠르게 휘두르면 짧은 거리에서도 엄청난 파워가 나오죠. 이 구조가 바로 포핸드에서의 지렛대 효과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휘핑 효과, 즉 채찍처럼 빠르게 나가는 동작입니다. 라켓이 늦게 따라오다가 마지막 순간에 휙 하고 가속이 붙으면 공은 강하면서 안정적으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 모든 동작은 억지로 손목을 꺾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스윙 구조가 이 모양을 만들도록 유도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스윙을 시작할 때부터 항상 헤드가 이렇게 손보다 위에 있도록 잡아주는 겁니다. 많은 프로 선수들이 테이크백 자세에서 자연스럽게 이 구도를 만든 뒤 스윙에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손보다 위에서 시작하면 처음부터 손목이 젖혀진 상태가 되고 그 상태로 라켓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래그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단계는 몸 전체의 흐름을 이용해서 lagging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발바닥에서 시작해서 무릎, 엉덩이, 어깨, 팔, 손목, 마지막으로 라켓까지 힘이 순차적으로 전달돼야 하죠. 이때 어깨와 하체를 분리해주는 코일링 동작이 꼭 필요합니다. 상체를 충분히 틀어 에너지를 저장한 다음 그걸 회전으로 폭발시켜야 팔에만 의존하지 않고 진짜 강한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손목을 이완하는 겁니다. 손목에 힘이 들어가면 래그는 절대 형성되지 않고 오히려 스윙 전체가 굳어버리는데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처음에 라켓을 가볍게 쥐고 손가락 끝을 약간 풀어둔 상태에서 시작해줍니다. 그리고 전진 스윙 구간에 들어갈 때만 다시 그립을 단단히 잡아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손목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편안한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 느낌이 생길 겁니다. 자, 이제 이 감각을 여러분 스윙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 어떻게 래그가 만들어지는지 빠르게 체득할 수 있는 세 가지 훈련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디서 래그가 나오는지 알 수 있도록 하는 수건을 활용한 연습 방법입니다. 이 연습의 핵심은 손목이 고정된 구간에 들어갔다가 그 슬롯에서 빠져나오는 감각을 익히는 겁니다. 수건을 잡고 있는 사람이 살짝 저항을 주고 그걸 빠르게 당겨오는 식으로 연습하면 손목이 뒤로 젖혀졌다가 풀리는 구간이 아주 선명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 감각을 그대로 실제 라켓에 연결해보면 손목 래그가 정확히 어디서 발생하는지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공의 높이에 따라 높은 볼, 낮은 볼, 중간 볼로 나눠서 연습하면 상황별 래그 감각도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죠. 두 번째는 언제 래그가 발생해야 하는지 느낄 수 있는 butt cap drill입니다. 라켓의 끝부분으로 공을 맞추는 걸 반복하면서 래그 타이밍이 정확히 어느 순간에 나오는지를 감각적으로 익히는 훈련인데요.
이 드릴을 반복하면 임팩트 순간이 앞당겨지지 않고 손목이 뒤로 고정된 채 타이밍이 살아나게 됩니다. 마지막은 몸 전체 흐름 속에서 어떻게 래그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감각을 일깨워주는 스윙 웨이트 무게추 훈련입니다. 라켓에 무게추를 부착하면 기존보다 훨씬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에 팔로 휘두르는 게 아니라 몸 전체로 라켓을 끌고 오는 흐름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래그를 형성하는 핵심 감각, 다시 말해 손목이 라켓을 끌고 오는 그 느낌이 정말 빠르게 익혀지게 됩니다. 이십오 그램부터 오십 그램, 백 그램까지 무게를 점진적으로 조절하면서 여러분의 근력에 맞게 세팅하면서 연습하면 되는데요. 무엇보다 혼자서도 부담 없이 연습할 수 있고 사용도 간편해서 게임 전 lagging 감각을 빠르게 살리는데 딱 좋죠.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 연습을 통해 손목을 억지로 꺾는 게 아니라 몸 전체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래그가 형성되는 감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lagging의 원리를 알아도 경기만 들어가면 손목이 자꾸 풀리고 포핸드가 무너질 때가 많은데요. 그래서 실전을 대비해서 이 손목 감각을 계속해서 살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손목에 힘을 뺀 채로 과감하게 스윙을 하는 순간 손목이 앞으로 풀리면서 컨트롤이 완전히 무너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럼 공이 감겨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예 펜스로 튕겨 날아가 버리죠. 일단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먼저 여러분의 스윙 강도를 백 퍼센트 힘이 아니라 구십 퍼센트 이하로 조절하는 것, 그리고 스윙 궤도를 위로 설정해서 스윙 끝에 손목이 튀어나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걸 천천히 할 땐 잘 되는데 강하게 치려는 순간 그 위쪽 궤도가 무너지면서 손목이 다시 풀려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스윙 중에 손목이 풀리지 않고 끝까지 스윙으로 연결하려면 처음 테이크백 하는 순간부터 이렇게 손목각을 과장해서 고정해줘야 합니다. 이때 두 단계로 테이크백을 나뉘어주면 더욱 안정적인 손목각을 세팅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라켓면은 옆쪽 펜스를 바라보게 두고 라켓 끝은 앞쪽을 향하게 해줍니다. 그 상태 그대로 라켓을 뒤로 빼면 라켓면이 펜스 뒤를 보면서 수직으로 딱 들려있고 손목이 강하게 고정되어 있죠. 거기서 라켓만 떨어뜨려 스윙을 하면 손목은 그 흐름을 따라가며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이때 엘보를 약간 더 위로 올려주면 손은 그보다 아래쪽을 향하면서 손목 고정을 더 단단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목이 미리 세팅된 상태로 lagging 구간에 진입하게 되면 여러분의 스윙에 전혀 방해되지 않고 오히려 힘이 더 잘 전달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공도 훨씬 두껍게 맞고 탑스핀도 확실히 걸리면서 이전처럼 펜스 위로 튀어나가는 에러가 싹 없어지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라켓을 뺄 때 첫 단계를 제외하고 라켓면을 뒤로 보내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되면 스트로크의 연속성이 깨져버립니다. 이렇게 라켓을 먼저 뒤로 빼고 스윙을 시작할 때 스윙이 끊긴 상태에서 다시 시작해야 해서 라켓이 앞으로 나올 때 가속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건 처음 라켓을 옆으로 보내는 그 첫 동작에서부터 스윙 흐름을 끝까지 한 번에 이어가는 겁니다. 중간에 끊기지 않고 일정한 흐름으로 쭉 이어져야 손목도 고정되고 몸 전체의 리듬도 유지되죠. 결론적으로 이 모든 변화는 첫 동작에서 손목각을 언제 어떻게 잡느냐에서 시작되는데요. 이 감각만 바뀌면 여러분의 포핸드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나도 모르게 풀리는 포핸드를 단번에 잡아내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첫째, 그립을 올바르게 잡아 손목각을 세팅하고, 둘째, 하체와 상체를 연결해 몸 전체 회전으로 래그를 만든 뒤, 셋째, 백스윙부터 임팩트까지 그 흐름을 끊김없이 이어가는 방식이었죠. 여기에 오늘 알려드린 수건 드릴과 스윙 웨이트를 함께 활용하시면 그 감각을 훨씬 더 빠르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임팩트 순간까지 손목 각을 올바르게 유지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아무리 강하게 휘둘러도 공은 뜨지 않고 쭉쭉 뻗어나가는 포핸드가 완성될 겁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실력을 더 빠르게 끌어올릴 핵심적인 테니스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절대 놓칠 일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의 포핸드 파워가 폭발하는 그날까지 스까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